현대 소나타에서 갑자기 불이 났는데 일 년이 넘도록 원인이나 책임 소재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캐나다 국영방송 씨비씨에 따르면 온타리오주 캠브리지에 사는 남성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정비 마친 차를 픽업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집 driveway로 진입하는데 굉음과 함께 섬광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어 보닛에서 커다란 불꽃이 치솟자 차에서 급히 내려 부인에게 알렸고 운전자는 신고조차 두려울 정도로 떨려 부인이 대신 신고했습니다. 다행히 소방대원이 불길을 잡아 더 이상의 피해는 없었으나 차가 불에 탔습니다. 이어 차주가 대리점에 화재를 보고했으나 답이 없었고 현대 캐나다에도 불만을 제기했으나 일 년이 넘도록 원인 규명이나 책임 소재에 대한 협의도 없었습니다. 보험회사나 소방당국은 이번 화재에 대해 공식적으로 조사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씨비씨가 전문가에게 문의한 결과 한 전문가는 가솔린이 화재를 냈을 가능성이 가장 높고 십오 분 동안 엔진이 달궈지면서 불이 날 만큼 뜨거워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다른 전문가는 촉진제로 인해 촉발된 것으로 보이긴 하지만 근본 원인을 설명하기는 부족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과 같은 차량 화재는 캐나다 전국에서 매년 만 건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자동차 회사들에게는 이런 화재를 교통부에 보고할 의무가 없습니다. 이 때문에 안전결함 문제를 놓치고 조사나 리콜도 지연되면서 소비자들이 위험에 빠질 수 있다고 한 단체는 지적했습니다. 이에 캐나다 교통부는 현재 자동차 제조업체가 화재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고 캐나다 교통부에 보고해 안전결함을 식별하도록 요구하는 새로운 규정을 만들어 올 가을 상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단체가 환영하는 가운데 앞서 소나타 화재와 관련해 현대 캐나다는 씨비씨에 대리점과 부부간의 해결책이 곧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사십 대와 십 대 여성을 성폭행한 삼십 대 한인 남성에게 징역 팔 년 육 개월이 선고됐습니다. 삼십이 세인 데이비 존은 이천십삼 년 구월 미시사가 사우스 서비스 로드와 크레스트뷰 애비뉴에서 당시 사십칠 세 여성을 무기로 협박, 덤플 숲으로 끌고 가 성폭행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영 시 삼십 분엔 리치몬드힐 영스트리트와 캐년힐 애비뉴에서 십칠 세 소녀를 칼로 협박, 폭행하고는 숲을 있는 곳으로 끌고 가 결박한 뒤 성폭행했습니다. 당시 동일범의 소행임은 밝혀냈으나 용의자를 특정하지 못한 경찰은 유전자 계보 연구를 통해 한국계를 알아내고 이천이십일 년 가을 또 다른 사건을 통해 추적한 끝에 지난해 삼월 십일일 검거에 성공했습니다. 당시 경찰은 피고의 얼굴을 공개하고 피해자들의 적극적인 신고를 요청한 바 있습니다.
오늘부터 브리티시 콜롬비아주에선 마약류를 소지하더라도 형사상 처벌을 받지 않게 됩니다. 비씨주 정부가 도입한 마약류 소량 소지에 대한 비범죄화 프로젝트로 오늘부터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삼 년간 시범 운영됩니다. 주에서 마약류 소지 비범죄화 조치를 시행하는 건 캐나다에서 이번이 처음입니다. 비씨주에선 이천십육 년 사월 이후 육 년 넘는 동안 불법 약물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망자 수가 만 명에 육박하고 최근 사 년간 기록을 보면 펜타닐 관련 사망자가 전체 약물 사망의 팔십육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심각했습니다. 이에 단속과 처벌 위주의 정책이 아니라 약물 복용자들이 수치심을 갖지 않고 치료에 접근하고 또 신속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지난해 비씨주 정부가 연방 정부의 승인을 받아 오늘부터 시행되는 겁니다. 이에 따라 십팔 세 이상 성인은 오피오이드와 코카인, 메스암페타민, 엠디엠에이 등의 마약류를 이 점 오 그램 이하로 소지할 경우 체포되거나 기소, 압수 등 형사처벌에서 면제됩니다. 단 초중고교와 아동보호시설 안에선 소량이라도 마약류 소지가 금지되고 십칠 세 이하 청소년도 제외되며 공항 및 선박, 헬기는 물론 생산이나 유통, 수출 등은 여전히 불법 행위로 처벌 대상이 됩니다. 이처럼 비씨주에서 소량의 마약류 소지가 처벌에서 면제되자 주 vancouver 총영사관은 해당 약물들은 한국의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상 마약류에 해당되기 때문에 한국인은 처벌 대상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캐나다 법상으로도 타주에서 해당 약물을 소지하거나 비씨주 내에서 약물을 판매, 수입, 수출하는 행위는 범죄에 해당돼 캐나다 법에 의해 처벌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런 마약류뿐만 아니라 여가용 대마 사용 역시 한국인은 한국 법에 따라 처벌될 수 있다며 상당한 시간이 경과한 후에도 각종 검사를 통해 적발될 수 있는 만큼 호기심이나 충동적으로 접하는 일이 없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특송 화물이나 국제 우편으로 보낼 경우 보낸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 수사 대상이고 다른 사람의 물건을 대신 운반하는 과정에서 자신도 모르게 마약류 운반 행위에 가담될 수 있기 때문에 명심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또 현지 식당에서 잘 알지 못하는 사람과 합석하거나 파티에 참석할 때도 본인 모르게 불법 약물을 컵에 탈 수 있을 가능성이 있어 항상 주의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동안 비정상적으로 치솟았던 집값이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저금리의 재택근무가 급증하면서 더 넓은 집을 찾아 외곽 지역으로 몰리며 더럼과 필, 욕 지역의 집값이 큰 폭으로 뛰었습니다. 그런데 일상회복에 금리가 연속 오르면서 광역 토론토 집값은 지난해 이월 백삼십삼만여 달러에서 열 달 후인 십이월에는 백오만여 달러로 이십일 퍼센트가 뚝 떨어졌습니다. 특히 일부 지역은 삼십 퍼센트 넘게 급락해 거품이 빠지며 주택 붕괴가 현실이 돼버렸습니다. 스크거억 지역은 사십사 퍼센트, 브럭과 억스브리지, 킹, 이니스필, 크레링턴도 삼십 퍼센트 넘게 떨어졌습니다. 일부 지역을 빼고 대체로 많이 오른 만큼 하락폭도 컸습니다. 이외 같은 기간 노스욕 윌로우데일 동부는 십육 퍼센트, 윌로우데일 서부는 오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리치몬드 힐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미시사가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반지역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옥빌도 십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이처럼 지역에 따라 큰 차이를 보이는 데 대해 업계 관계자는 한마디로 규정하긴 어렵지만 단독주택이 많은 외곽 지역이 콘도가 많은 도심보다 가격 조정 여파가 더 크기 때문에 주택 형태가 영향을 미친다고 설명했습니다. 욕밀스와 브라이들 패스 지역도 삼십팔 퍼센트 급락했지만 이는 거래량이 줄어든 때문으로 거래량 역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처럼 대부분 지역에서 집값이 큰 폭으로 떨어졌지만 토론토 다운타운이 다시 살아나고 있어 다시 가격 반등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오늘 아침 여덟 시쯤 온타리오주 토론토 유니온역에서 두 그룹 사이에 집단 패싸움이 벌어졌습니다. 한 명이 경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된 가운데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현장에서 흉기를 발견했으나 다행히 범행에 사용되진 않은 것으로 알려졌으며 싸움에 가담한 용의자 세 명을 붙잡아 정확한 사건 경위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사건 발생 후 조사가 진행되는 삼십여 분 동안 지하철 일 호선 킹에서 오즈굿역 구간 정차가 중단되고 버스들이 우회 운행했으며 유니온역을 지나는 스트리카도 일시 중단됐습니다. 어제 오전 아홉 시쯤 온타리오주 토론토 다운타운 씨엔타워 인근 지역에 코요테 한 마리가 출몰했습니다. 인도와 자전거 도로를 돌아다니다 도로를 건너는 코요테 모습이 포착되자 동물보호단체는 일월과 이월이 코요테 짝짓기 시즌이라 눈에 띄게 활동이 증가하면서 공원 등에서 목격할 수 있다며 사람을 위협하진 않지만 작은 애완동물은 공격할 수 있어 안아주거나 목줄을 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또 공원이나 공공장소에서 코요테를 목격하거나 야생동물에게 먹이를 주는 사람을 보게 되면 삼일일에 신고해주고 야생동물이 출몰하지 않도록 주민들은 음식물 쓰레기를 잘 처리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만일 코요테를 멀리서 목격하게 되면 가까이 접근하지 말고 피해야 하며 가까이서 맞닥뜨리게 되면 눈을 마주보고 팔 등을 휘둘러 몸집을 크게 만든 뒤 소리를 지르며 거리를 둘 것을 조언했습니다. 고금리 탓에 소비가 둔화하면서 지난해 십일월 캐나다 실질 국내 총생산 지디피 성장률이 영 점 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오늘 연방통계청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십일월엔 의료를 포함한 공공부문과 운송 및 창고, 금융과 보험 분야가 경제 성장을 주도했고 반대로 건설과 소매 성장이 하락했으며 앞서 석 달 연속 상승했던 숙박 및 식음료 부문도 십일월 들어 감소했습니다. 통계청은 지난해 삼 분기 이 점 구 퍼센트 성장률을 보인 캐나다 경제가 십이월엔 소매와 유틸리티, 공공 부분은 성장하지만 도매와 금융, 철강 등의 부진으로 큰 변동이 없을 것이라며 이천이십이 년 한 해 경제 성장률이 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캐나다 국립공원관리위원회가 오는 삼월부터 전국 캠핑 사이트 예약과 기타 액티비티에 대한 예약을 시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공원위원회는 오래된 예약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예년보다 늦게 시작된다며 화면 구성은 달라지지만 이전과 동일한 기능이 제공되며 구체적인 예약 개시 일자는 각 지역 국립공원과 유적지, 보호구역에 따라 다르다고 전했습니다. 위원회는 개인의 이전 이용 정보를 원할 경우 오는 이월 이십육일 이전 사이트를 방문해 저장해야 하고 이후에 모든 예약자는 삼월 삼일 이후부터 삼월 말로 예정된 예약 개시 전 업그레이드된 새로운 사이트에서 계정을 새로 만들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